네, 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네, 오늘은 액괴 만들어 볼 거예요. 예시작은 색깔이 좀 달라요. 네, 예시작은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얘는 베이킹소다를 넣은 거고 이거 식소다를 넣은 거예요. 이건 식소다를 넣은 거고요. 이건 베이킹소다를 넣은 거예요. 베이킹소다가 넣으니까 살짝 좀 뭐지? 이게 되게 잘 끊어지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식소다를 넣었는데 여기다 반짝이도 추가했어요. 이번 액체 괴물에도 반짝이를 추가할 거고요. 네, 이렇게. 요거는 아이폼으로 만든 건데 동영상 이거 제가 올렸었나요? 아니, 이거 라이트 클레이로 만든 것 같은데? 아이폼으로 만든 거는 제가 동영상은 안 찍었지만 아이폼으로 만든 게 이건 것 같아요. 근데 아이폼, 퍼니폼 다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거 퍼니폼 우려낸 물 연두 색깔, 그 다음에 식소다, 베이킹소다를 하면 좀 굳어가지고 제가 식소다를 한번 사용할 거예요. 베이킹소다 하셔도 돼요. 근데 베이킹소다는 살짝 굳을 거예요. 그 다음에 물풀, 아모스 물풀도 되고 착풀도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에다가 퍼니폼을 물을 오려내 주신 다음에, 이거 개인 휴지도 준비해 주세요. 이거 제가 아까 퍼니폼 오려내가지고 좀 휴지가, 네. 네. 여기다가 이제 아모스 물풀을 넣어주세요. 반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네, 이 정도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 물풀도 하나 사야겠네요. 이거 뚜껑이 왜 이렇게 안 닫히니? 네, 뚜껑을 갖고 왔어요. 아모스 물풀 한 요 정도 넣었고요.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얘를 잘 섞어주세요. 네, 이렇게.
그러면 벌써 뭉치시는 느낌 들죠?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 하면 손에 좀 묻긴 묻어요. 네, 개인용 휴지에다가 이렇게 계속 얘를 일단은 계속 얘가 이렇게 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거든요. <clears throat> 계속 저어줘도 액체 괴물이 되긴 되지만 손에 묻긴 묻거든요. 지금 벌써 액체 괴물이 되었는데 손에 이렇게 묻어요. 그리고 됐긴 되었지만 이렇게 막 뭉쳐지긴 뭉쳐지잖아요. 근데 아직은 완성이 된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될 때 이때 식소다를 넣어주시면 돼요. 식소다는 이 정도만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이 정도. 대충 말해드리자면 한 꼬집을 넣어주시면 돼요. 대충 설명해드리자면, 쉽게 설명해드리자면. 제가 아직은 구독자분들이 별로 없어요. 제가 왜냐면 아직 유튜브를 시작한 지 별로 안 됐기 때문에 <clears throat> 구독자분들이 별로 없어요. 구독하신 분들은 정말 감사하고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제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면 영상도 더 많이 많이 올릴 거고요. 그 다음에 신청도 받을 거고 강신도 받을 거고요. 신청은 그냥 제 동영상 아무데나 들어가셔서 댓글에다가 그냥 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신청하시고 싶으시면 여기다가 신청하시면 되고요. 제가 알림이 뜨니까 안 묻어요. 지금은 안 묻더라 하더라도 나중에 많이 묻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나중에는 별로 묻을 가능성이 없을 거예요. 되게 잘 흐르고 보세요. 얘가 지나간 자리 물기도 안 남아있어요. 다른 것들은 막 물기도 남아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제 거는 하나도 물기가 남아있었던 적이 없어요. 그리고 막 안 떼어질 것 같은데 되게 잘 떼어지고요. 네. 저희 아닙니다. 아닌데요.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냐? 이거, 그리고 과거, 살짝 묻기는 묻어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해서 다 떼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다 떼어지니까 한번 더 꺼내볼게요. 조금만 더 꺼내볼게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손에 묻어도 뭐 도구로 떼어주시면 되니까 보세요. 만약에 이렇게 해서 손에 좀 묻었다 하시면 도구로 <clears throat> 이렇게 떼어주시면 됩니다.
짜잔. 근데 퍼니폼으로는 거의 다 제가 만든 거는 거의 다 굳었거든요. 베이킹소다만 넣어가지고. 근데 식소다로 하면 이렇게 잘 묻긴 묻지만 하루 동안 방치해두면 얘가 안 묻을 것 같아요. 제가 또 영상 올릴 때 하루 동안 방치해둔 이 액체 괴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며칠 동안 방치해뒀는지 알려드릴게요. 잠시만요. 그리고 이렇게 벽에 붙어있는 거는 이렇게 해서 다 떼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 모아서 안 묻어요. 여기 벽 거는. 신기하게도. 왜 벽 거는 안 묻을까요? 그리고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 자꾸 왜 할 말을 까먹지? 제가 뭐 자주 까먹는 그런 거라서, 성격이라서. 일단 계속 모아볼게요. 네. 다 모았어요. 이런 게 왜 들어가 있지? 아까 옮길 때 여기다 뭐 이렇게 옮겼나 보다. 네, 이렇게 다 꺼냈어요. 근데 여기 아직 남아있는 건 잘 안 돼요. 꺼내는 게. 이제는 이렇게 해도 안 묻고요. 이게 한 5분 정도만 지나면 안 묻는 것 같아요. 묻으면 또 도구로 이렇게. 짜잔. 네.
어차피 얘는 담아도 상관은 없어요. 꺼낸 게 헛수고가 됐네요. 여기다가 이제 더 물처럼 하고 싶으시면 이걸 넣어주세요. 엔라이실라 이거 그때 액괴 만들 때 사용했었죠. 수제 액괴 만들 때. 너무너무 힘들면, 너무너무 힘들면 갑자기 왜 노래냐고요? 그냥요. 요 정도만. 이거 이렇게 생겼어요. 요 정도만 여기다가 벽에다가 이렇게. 요거 꼭 없어도 돼요. 이거는 제가 발명한 거예요. 그리고요, 이거 크림을 넣으시면 제 출처고요. 크림을 안 넣으시면은 아무튼 잘 모르겠어요. 크림 안 넣으면 누구 출처인지. 아무튼 이 크림을 넣으면 제 출처입니다. 자, 한번 다 꺼내볼게요. 한 번 더. 네. 제가 일단은 제가 액체괴물 만든 거는 치워놨어요. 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아라의 수제 액체괴물 만들기였습니다. 빠이빠이.